윌슨스 포인트에서 내렸습니다. 여기 내려가지고 하버 브릿지를 거꾸로 걸어서 건너가 보려고 합니다. 어린 친구들이 하버 브릿지 건너서 이쪽으로 온 것 같아요. 반대편에서. 애들이 다 하얀 모자를 쓰고 있어요. 어떤 학교 모자인 것 같은데. 네, 하버 브릿지를 건너가는 출발점입니다. 저기 하버 브릿지가 보이죠? 네, 여기 다리 걷는 곳에 이렇게 돼 있어요. 이거 완전 튼튼한 철로 다 자살은 절대 안 되도록, 그죠? 위에도 이렇게 넘어가서 자살하기 좀 힘들게 돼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약간 여기서 경관을 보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거는 자살 방지 그런 느낌인데?
철책이 철책선.
여기 와, 철책처럼 38선처럼 돼 있어요. 여기 걷기는 좋게 되어 있습니다. 예, 꽤 넓은 인도가 확보되어 있어서 걷는 거에는 나쁘지 않습니다. 근데 사진 찍기에는 안 좋아요. 이게 뭐 빨간 이걸 걸어놨노. 사진 찍기에는 이 철 구조물들이 걸려가지고, 네. 이 하버 브릿지 구조물을 가까이서 보면 진짜 큽니다. 생각보다 와, 돌로 만들어 놨는데 거대합니다. 이렇게 이 앞에 보안 카메라도 설치되어 있어요. 가까이서 보면 이 철골 구조물들이 촘촘하게 되어 있어요. 이 등도 철골로 되어 있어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철골 사이로 찍을 수는 있는데 와, 무서워요. 휴대폰 떨어질까봐.
지금 이 다리는 기차도 지나가고 차량들도 지나갑니다. 이게 차선도 상당히 넓게 돼 있고요. 그리고 차들이 지나간다라고 해서 여기 다리의 움직임이 전혀 없어요. 그리고 이쪽은 오페라 하우스 앞쪽의 바다 쪽은 끊임없이 이렇게 페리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페리가 그냥 뭐 버스처럼 지나가고 있습니다. 네, 저기 오페라 하우스가 있고 옆에 서큘러 키에서 출발하는 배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 옆에 보면 건물처럼 생겼죠? 그런데 배입니다. 저게 크루즈인 것 같아요. 근데 거대한 건물인 것 같아요. 진짜 엄청나게 크네요. 생각보다 보니까. 이게 다리에서 보는 풍경입니다. 네, 저기 앞에 보이는 크루즈 진짜 큽니다. 보니까. Lookout, 볼 수 있는 데가 있네요. 가격이 있어요. General Admission 24불. 네, 그냥 일반 사람은 24불입니다. 네, 이 도시 전경이 이런 철창 사이로 보여서 약간 아쉽긴 한데요. 그래도 와, 광경은 좋습니다. 네, 크루즈 진짜 큽니다. 와, 저거 타고 세계 일주를 하는 거죠. 아, 여기 사진 찍는데 진짜 쫄입니다, 이거. 와. 이 거대한 굴뚝은 뭐죠? 와, 거대한 굴뚝, 목욕탕인가? <laughs> 거대한 굴뚝이 있습니다. 네, 다리는 끝까지 다 건너왔습니다. 이런 모습이 보여요. 다 오면. 아, 도시가 푸른 하늘하고 어울려서 멋집니다. 여기 다리 내려와서 도시에 걸어가는 거리도 이렇게 되어 있어요. <laughs>
막판이고 저기
다리에서 내려오면 여기 천문대에서 저기 서큘러 키 쪽으로 가는 길이 이어지게 됩니다. 네, 여기 카페 거리가 나타나게 됩니다. 낮에도 사람들이 이렇게 앉아서 식사하고, 네. 오늘이 금요일이죠, 그죠? 금요일인데도, 네.
어린이날입니다.
아, 어린이날입니다. 네. 어린이날인데 사람들이 많아요. 여기는 어린이날 없습니다.
365일 어린이날입니다. 대한민국 홀로 5일 어린이날이지만.
<laughs> 근데 이 주위는 그냥 다 그림 같은 풍경입니다. 와, 여기 크루즈를 가까이서 볼 수 있네요. 진짜 거대한 건물보다 더 큰 것 같아요. 진짜 저 뒤에까지. 아, 어마무시합니다. 여기는 서큘러 퀴 근처입니다. 거리 카페인데 차로 된 카페인데요. 와, 이뻐요. 제컬레 호텔 어떻게 읽지? 여기가 뭐 유명한 브랜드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이 커피 옆에 이렇게 브로셔도 있고요. 시계 표시도 되어 있고 사람들이 이렇게 줄 서서 커피를 마십니다. 네. 엄청 맛있나? 아, 왜 줄 서지? 아, 여기 멋진 건물이 있습니다. 지금 약간 갤러리나 박물관 이런 느낌이 나는데요. 사람들이 이 앞에서 잔디밭하고 이렇게 시간을 즐기고 있습니다. 버리고 있습니다. 약간 여행객들도 조금씩은 보이네요, 이제. 그때 한 달 전에는 많이 안 보이던데 이제 조금씩 보이는 것 같아요. 사람들이 크루즈 타러 가는 것 같습니다. 와. 네, 이 근처에 보면 캐리어를 들고 있는 사람들이 많은데 크루즈를 타기 위해서 대기하고 있는 사람들처럼 보입니다. 그죠? 여기 이렇게 캐리어를 들고 이렇게 기다릴 이유가 없는데 캐리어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네, 크루즈 타는 시간을 기다리고 있는 것 같아요. 크루즈도 한번 타봐야 되는데 그렇게 비싸지 않은 것도 있대요.
아, 그래요.
네, 한번 시간 되면 아니면 조건이 되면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있는 동안에 한번 타봐야죠. 인생 뭐 별거 있나요?
여자 두 명을 섭외해야 되는데.
<laughs> 같이 탈 사람 섭외해야 돼요?
네, 맞아.
아, 돈 대준다 그러면 탈 것 같은데?
아, 그러네.
<laughs> 그런 거 아닌가? 나라도 탈 것 같은데? 네, 헝그리 잭스 여기 맛있다고 합니다. 오늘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네. 줄만 있었네요. 헝그리 잭스. 네, 여기 치즈버거는 좀 쌉니다. 그런데 이제 뭐 시카고 버거 이런 거는 한 12불, 비싼 건 16불 이래도 하네요, 보니까. 네, 여기 어디냐면 서큘러 키 워프 4 바로 앞에 있습니다.
네, 블루 마운틴에 왔습니다. 우리 같이 자취하시는 분 누님이 여기 호주에 사시는데 따라서 왔어요. 진짜 오랜만에 왔는데 느낌은 알겠는데 옛날에도 여기 보는 곳이 이랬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때는 조금 황량했던 것 같은데 요즘엔 이렇게 네, 사람들이 잘 볼 수 있도록 전망대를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네, 사람들이 많이 와 있습니다. 사람들이 여기 와 있어요. 옛날에 왔을 때보다는 확실히 잘 꾸며져 있는 것 같아요. 여기 조금 내려가서 보는 곳도 있고, 여기 쓰리 시스터즈, 세 자매봉이 저기 보입니다. 네, 가까이 보이네요. 옛날에 제가 봤던 위치하고 조금 다른 것 같습니다. 요 앞에 보이는 게 네, 세 자매봉입니다. 쓰리 시스터즈. 호주 블루 마운틴은 옛날에 왔을 때도 좀 우리나라 그거하고 다른 게, 우리는 높이 솟아 있는 게 산인데 여기는 계곡으로 밑으로 쭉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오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규모는 굉장히 큽니다. 근데 이제 높다라기보다는 우리 시선하고 나란하게 산들이 펼쳐져 있습니다. 오늘 날씨 좋네요. 오늘 날씨 진짜 좋습니다. 네, 이 봉우리에 대한 설명이 되어 있네요. 뭐 Mountain, Solitary, Coorong, 뭐 이렇게 봉우리마다 이름이 있나 봅니다. 이 이름을 이렇게 쭉 적어 놨습니다. 밑에 내려가서 볼 수 있게도 돼 있고요. 옛날에 제가 봤던 데는 아마 저쯤에서 봤던 것 같아요. 왜냐면 이게 지금은 이렇게 옆으로 보게 되면 이 세 자매봉이 바로 앞에 보이는데 옛날엔 좀 멀게 느껴졌거든요. 진짜 여기 시드니 오면 한 번은 와볼 만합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에겐 좀 특이하게 보이는 산입니다. 너 여기 보니까 어때?
한국 산이랑 비교해서 보면은 또 새로운 것 같고 뻥 뚫려 있어가지고 좀 느낌이 기운이 좀 뻥 뚫리는 그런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그렇지.
나는 무서워.
무서워요?
<laughs> 고소공포증.
<laughs> 아, 여기. 근데 뭐 이 정도는 이게 난간도 아니잖아요.
아니, 여기는 상관없고 저 밑에를 쳐다보면은
네. 네네.
네, 저쪽에 케이블카도 있습니다. 그래서 케이블카 타고 밑으로 내려갈 수 있어요? 아, 지금 보일런지 모르겠지만, 네, 케이블카가 움직이고 있어요, 저기. 진짜 스케일은 진짜 웅장합니다. 아. 여기 카툼바 폴이라고 해서 폭포가 있는 것 같아요. 내려가면 좀 걸을 수 있는 곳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근처에 마을이 있습니다. 마을이 꽤 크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관광버스로도 오고요. 네, 지나가다가 여기 전망대 멋진 곳이 있다라고 해서 한번 보고 가려고 합니다. 아, 얘들이 귀여워요. 와, 여기 멋집니다. 이 사진에 진짜 그림같이 나옵니다.
<laughs>
아, 초지가 있네요.
복장도 아닌 것 같은데.
그죠?
초지는 있고, 집도 있고, 잔디 깔아 있고.
집도 있는 것 같고. 네, 하늘이 이뻐요. 진짜. 이 도로 옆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이드로 마제스틱 파빌리온이라는 건물이 있는 데입니다. 네, 여기 안에 기념품을 팝니다. 꿀도 팔고요. 오, 이거 뭔가 옛날 계산기인가요? 뭔가 이쁜 걸 많이 팔아요. 모자도 팔고 장식품들도 이렇게 팝니다. 예, 옛날 테니스 라켓도 있습니다. 파는 것 같진 않은데 이거는. 쿠션도 팔고요. 꿀 제품 많이 파네요. 이거 다 꿀인 것 같아요. 스파이시 망고 뭐 이런 것도 있네요. 꿀이 거꾸로 세워놨네요. 이게 22불 합니다. 22불. 한 우리나라 돈으로 2만원 정도 하네요. 엽서도 팝니다. 약간 작은 액자 한 30불 정도 하네요. 여기는 도로 풍경이 이렇습니다. 와. 별찾기 쉽게.